6월의 끝자락에 서면 언제나 묘한 감정이 밀려온다. 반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는 사실에 놀라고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의미 있게 살아왔는지를 조용히 되묻게 된다. 올해의 초입에 품었던 다짐들, 마음속에만 담고 끝내 행동으로 옮기지 못한 일들이 떠오른다. 바쁘다는 핑계로 미루고 지나쳐온 시간들이 아쉽기도 하고 조금 더 용기 냈더라면 하는 아쉬움도 남는다. 하지만 지나간 시간 속에서 나름대로 애썼던 순간들이 떠오르면 그 모든 날이 꼭 헛되지는 않았다는 위로가 된다. 계절은 어느새 여름의 중심으로 향하고 있고 나도 다시 새로운 마음을 품어야 할 때가 되었다. 상반기의 부족함은 하반기의 다짐으로 채우면 된다고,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고 스스로를 다독여본다. 다가오는 시간은 아직 비어있고 그 빈 공간을 어떤 색으로 채울지는 오롯이 나의 몫이다. 후회는 마음속에 잠시 묻어두고 다시 한 걸음씩 걸어가려 한다. 더 이상 완벽하려 애쓰기보다는 하루하루 진심을 다해 살아가기를 바란다. 그렇게 나의 하반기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새롭게 다짐하고 시작하자.